여러분, 혹시 아침에 알람 다섯 번 끄고 나서 아, 오늘도 망했다 생각한 적 있으세요? 저는 거의 매일 그래요. 근데 어느 날 문득 깨달았어요. 완벽하지 않아도 사실 그게 더 나다운 거 아니냐는 거. 오늘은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게 됐는지, 그리고 우리 모두 왜 완벽함에 목매달 필요 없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사 분만 투자해 볼까요? 약속해요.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. 저는 예전엔 진짜 완벽주의자였어요. 예를 들어 친구 생일 선물 하나 고를 때도 포장지 색깔부터 리본 모양까지 몇 시간 고민했어요. 근데 정작 친구는 선물 뜯자마자 와, 이거 너무 좋아 이러면서 포장지는 쓰레기통 직행. 그걸 보면서 내가 뭘 한 거지? 싶더라고요. 완벽하게 하려고 애쓴 시간이 좀 허무하게 느껴졌어요. 그러다 진짜 터닝포인트가 된 일이 있었어요. 작년에 회사에서 발표를 맡았는데 자료 준비하느라 밤새우고 단어 하나 틀릴까 봐 스크립트까지 외웠어요. 심지어 집에서 거울 보면서 표정 연습까지 했어요. 근데 발표 당일 갑자기 프로젝터가 고장나는 거예요. 완벽하게 준비한 슬라이드 다 날아갔죠. 결국 그냥 말로만 설명했어요. 머릿속은 엉망이었고 중간에 어그러니까 하면서 말도 몇 번 꼬였어요. 끝나고 망했다 싶어서 고개 숙이고 있는데 팀장님이 오시더니 오늘 내 발표 진짜 인간미 있더라. 자료 없어도 전달 잘 됐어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때 처음 느꼈어요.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하구나. 솔직히 그날 팀원들도 다 웃으면서 너 말 실수하는 거 보니까 더 편안했어라고 하더라고요. 완벽함이 꼭 최고는 아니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. 사실 우리 일상에도 이런 순간들 많잖아요. 예를 들어 집에서 라면 끓이다가 계란을 깜빡 잊고 안 넣었는데 가족이 이게 더 담백해서 좋네라고 하거나, 아니면 친구한테 급하게 보낸 카톡에 키읔키읔키읔 오타 뭐야 이게 더 웃겨라며 더 즐거워하는 경우 있죠. 저도 얼마 전 친구한테 만나서 밥 먹자 보내려다가 만나서 밥 먹지 으짜라고 보냈는데 그 친구가 스크린샷 찍어서 이거 저장함 너무 웃겨 이러더라고요. 완벽하지 않은 게 오히려 더 가볍고 더 진짜 같은 느낌을 주더라고요. 누구나 공감할 만한 이야기 하나 더 해볼게요. 요즘 에스엔에스 보면 다들 완벽한 삶 보여주잖아요. 예쁜 카페 사진, 반짝이는 여행샷, 심지어 아침 식사 사진도 접시까지 완벽하게 세팅돼 있죠. 근데 저는 작년에 친구들이랑 캠핑 갔을 때 비 맞아서 텐트 다 젖고 모기한테 물려가며 고기 구웠던 게 더 기억에 남아요. 고기 태워 먹고 서로 야 이거 왜 이래? 하면서 투덜대다 결국 다 같이 웃었거든요. 사진으로 남길 순 없었지만 그때 그 어수선한 순간이 훨씬 더 소중했어요. 완벽하지 않은 순간이 오히려 더 우리를 연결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은 좀 내려놓고 살아요.
예전엔 이 영상 편집도 효과 하나하나 신경 쓰고 말 실수하면 다시 찍었는데 이제는 그냥 자연스럽게 가요. 이번 영상에서도 아마 말 몇 번 꼬였을 거예요. 근데 그게 저예요. 오타 내고 말 꼬이고 그게 더 사람 냄새 나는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러분도 그런 순간 있잖아요. 완벽하지 않아도 웃을 수 있는 순간들. 그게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아니겠어요? 여러분은 어때요? 혹시 지금 내가 좀 부족한 거 아니야? 라고 고민 중이라면 한 번만 생각해보세요. 이대로도 충분하지 않을까? 완벽함은 우리가 쫓아가는 목표가 아니라 그냥 가끔 스쳐 지나가는 찰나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애쓰지 말고 지금 이 불완전한 모습 그대로 사랑해줬으면 좋겠어요. 저도 매일 아침 거울 보면서 너 좀 피곤해 보이네, 그래도 괜찮아라고 다독여요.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. 댓글에 여러분의 완벽하지 않은 순간 하나씩 써주세요. 라면에 계란 안 넣은 거, 친구한테 오타 문자 보낸 거, 뭐든 좋아요. 저도 읽으면서 같이 웃고 공감하고 싶어요. 여기까지 사 분 정도 걸렸죠? 약속 지켰으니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말고요. 안녕.